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모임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우리 꿈씨 친구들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꿈씨가 되게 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은혜로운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를 준비한 모든 손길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이제 가을이 성큼 다가왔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감사하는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꿈씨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샬롬! 오늘도 이 시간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모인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에스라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어.
성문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어요. 에스라 제사장님이다! 사람들은 쉿, 조용히 두 귀를 쫑긋 에스라를 바라보았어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에요.
그러자 사람들도 에스라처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에요. 1시간, 2시간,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 손을 들고 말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1시간, 2시간, 에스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사람들은 엉엉 울면서 기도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함께 음식을 먹고 기뻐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눈물을 닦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그리고 기뻐하며 돌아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니 정말 좋아요.
우리 다 같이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냠냠 쩝쩝 사람들은 함께 먹으며 즐거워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정말 행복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요.
사랑하는 꿈씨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정말 행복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래요.
사랑하는 우리 꿈씨 부모님들, 한 주간 평안하셨죠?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에스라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꿈씨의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가깝게 지내고 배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누구보다 힘써 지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함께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닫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갈 유일한 힘인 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늘 힘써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 꿈씨 친구들을 잘 양육해 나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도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봉헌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꿈씨 친구들이 드리는 예물을 귀하게 받아주세요. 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각 가정에 필요한 것들로 가득 채워주시고 감사와 은혜가 넘쳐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